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2절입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사람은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를 범하였다. 네 오른 눈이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빼서 내버려라. 신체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낫다. 또 네 오른손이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찍어서 내버려라. 신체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낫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는 사람은 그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어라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행을 한 경우를 제외하고 아내를 버리는 사람은 그 여자를 간음하게 하는 것이요, 또 버림받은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간음하는 것이다. 우리는 지난 시간 살인하지 말라는 주님의 율법 해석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단순화시키고 아멘 하기를 좋아하는데 주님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파헤치시고 그 안에 꼭꼭 숨겨놓은 쓰레기까지 찾아내십니다. 길바닥에 던져놔야 쓰레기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움켜쥐고 있던 더러운 것들 또한 쓰레기입니다. 그 쓰레기를 움켜쥐고 있는 한 우리는 하늘나라를 살 수 없고 우리는 깨끗하다, 의롭다 할 수 없습니다. 살인에 이어 간음에 관한 말씀입니다. 드러내기 은밀한 이야기 또한 주님은 직면하게 하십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율법의 의미는 이성을 보고 욕망을 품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보통 우리는 너무나 어려운 문제 앞에서는 그 말씀을 무시하고 읽고 흘려버립니다. 인간에게 있는 욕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멋진 이성을 보면 심장이 두근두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여야 합니다. 절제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욕망으로 자라면 결코 안 됩니다. 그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여기서 나가면 그것은 간음이 됩니다. 결국 중심을 지키고 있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무시무시하게도 죄의 유혹에 걸려 넘어지게 한다면 몸의 일부라도 잘라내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정도로 마음으로 깨어 있어야 하며 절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혼 문제가 나옵니다. 이에 대한 해석도 참으로 다양합니다. 그러나 오늘은 문맥의 흐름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려 합니다. 결국 우리가 앞절에서 보았던 것처럼 부부관계 가운데 다른 이성에 대해 눈을 뽑아낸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절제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아마도 이혼은 현격하게 줄어들 것입니다.
그 본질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1세기의 문학 가운데서 쓰여졌습니다. 이를 문자적으로 읽어서는 율법을 너무도 잘 아는 종교 지도자들이 율법의 완성인 예수님을 죽인 것과 같은 잘못을 범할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서 절제하고 상대를 배려하는 것이 전제되어 있다면 분명히 이혼은 줄어듭니다. 그러나 이혼을 해야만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본문이 근거가 되어서 그를 정죄할 수는 없습니다. 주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마다 느껴지는 고통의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무엇이라 할 수 없습니다. 단 한 가지, 주님은 율법을 완성하시는 말씀을 주신 것이고 이것은 마음과 그 생각까지 감찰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이 또 하나의 율법 조문이 되어서는 안 되며 주님 앞에 바로 서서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감찰하는 것입니다. 그로써 간음도 이혼도 판가름 납니다. 하나님과 자신은 알 것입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문자적으로 해석해야 한다고 우기면서 남을 정죄하고 때로는 시대가 달라 이 말씀은 적용이 안 된다고 넘겨버립니다. 그러나 이러한 말들에 앞서 우선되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서서 날 사랑하여 날 위해 죽기까지 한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꺼내놓고 주님의 마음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는 어떠한 문제 앞에 이러한 관계는 뒷전이고 해, 마라 이런 현상에만 급합니다. 하지만 주님이 이 때문에 죽으셨음을 기억합니다. 무수히 많은 상황의 조건 앞에 무조건 주님 앞에 먼저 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